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옛날이나 오늘이나 세상의 권력자, 독재자들은 자신들 앞에 방해되거나 거치는 그런 존재들을 그 무엇이든지 가차없이 제거해 버려왔고 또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헤롯 대왕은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헤롯 대왕의 아들인 분봉왕 헤롯이 눈에 거슬리며 자신의 권위에 예수님이 도전한다고 그렇게 생각해서 여러분 예수님과 세례 요한과 그리고 거치는 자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어제 말씀에 고향 나사렛 사람으로부터 배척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이 함께 읽은 말씀은 분봉왕 헤롯으로부터 배척을 받으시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헤롯은 예수님이 부활한 세례 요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함으로 이 땅에 오실 왕, 메시아를 위해서 백성들을 준비하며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했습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매우 교활하고 부도덕하고 무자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는 유대 백성들의 환심을 사려고 많이 노력을 하기도 했습니다. 헤롯은 스스로가 유대인의 왕, 메시아가 될 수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여러분, 이 헤롯, 분봉왕 헤롯은 나바테아 왕국의 공주와 결혼한 상태였지만 자기의 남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에게 반해서 이혼을 하게 되죠. 헤로디아 또한 무력한 남편을 버리고 권력욕이 대단한 그런 헤롯을 택해서 재혼을 했습니다. 이 결혼은 유대인들의 기준으로 볼 때 용납될 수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헤롯은 이미 남동생의 아내 헤로디아를 빼, 헤로디아를 빼앗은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헤로디아의 딸, 남동생의 딸, 다시 말하면 자기 조카에게도 흥분하며 눈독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헤롯의 이러한 비정상적인 해괴한 결혼을 비판했고 헤롯이 메시아가 될 수 없다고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헤롯의 행동은 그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될 수가 없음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행위였습니다. 이 일로 인해 헤롯은 세례 요한을 죽이고 싶었지만 유대 백성들이 두려워서 세례 요한을 죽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헤로디아는 세례 요한을 죽일 기회들을 계속해서 엿보고 있었습니다. 헤롯을 손쉽게 조종할 수 있는 헤로디아와 그의 딸은 헤롯의 생일을 맞아서 축하하는 자리에서 비로소 세례 요한을 죽일 그런 절호의 기회를 얻게 됩니다. 헤로디아의 딸이 잔치 자리에서 춤을 추어서 헤롯을 기쁘게 하자 헤롯은 이 헤로디아의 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을 하는 그런 만용을 부리게 되죠. 그리고 헤로디아가 시키는 대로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이 딸은 요구합니다. 헤롯은 잠시 망설였지만 헤로디아의 딸의 요구대로 오히려 잘 됐다는 마음으로 눈에 가시 같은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서 이 소반에 얹어서 소녀에게 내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권력자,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술 취한 자신이 쏟아놓은 말 때문에, 그리고 자신의 체면과 잔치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아무런 재판도 받지 않고 백성들의 절대적인 추종을 받는 그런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 예언자인 세례 요한의 목을 베도록 했던 것입니다. 어린 소녀, 한 열두 살 정도의 어린 소녀를 통해서 끔찍하고 폭력적인 목을 달라고 하는 행위가 요구되고 그 요구를 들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헤롯이 통치하는 그 왕궁이 얼마나 타락하고 불법이 자행되는 곳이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 권력자의 칼, 횡포 앞에 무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악인에게 오히려 세례 요한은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 일어날 일을 왕과 백성들에게 여러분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마지막 예언자인 세례 요한이 오히려 악한 사람들이 당할 일을 자신이 몸소 당하고 있음을 봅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처럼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했습니다. 예수님도 세례 요한처럼 권력자에게 도전을 했습니다. 물론 예수님은요, 세례 요한은 그냥 칼을 들고 휘두르는 그런 정말 무시, 무시한 그런 심판을 선포했다면, 예수님은 드러내지 않고 은밀하게 수수께끼 같은 말로 하나님 나라 비밀을 드러내며 권력자들에게 도전했습니다. 여러분, 그 결과를 우리는 얼마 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잡히고 신문을 당하고 고난을 받고 죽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으시기 훨씬 전부터 예수님에게는 항상 죽음의 그림자가 따라다니고 있었음을 압니다. 태어날 때 헤롯 대왕으로부터 죽음의 위협을 당해야 했고요. 그리고 회당에 안식일 날 들어가서 말씀을 가르치고 또 다니면서 기적을 행할 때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틈만 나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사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땅, 그 땅에 살아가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사람은 여러분 헤롯뿐만 아니라 헤롯의 배후에 있는 로마의 황제, 그 황제의 권력에 도전하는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헤롯은 잠시 어떤 그런 진실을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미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으니까 내용을 다 알지만 헤롯은 예수님이 바로 세례 요한이 부활해서 놀라운 능력을 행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이전이잖아요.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은 바로 부활의 증거라는 거예요. 그것을 헤롯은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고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고 자연을 정복하는 이 모든 놀라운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 부활을 드러냈지만 부활의 결과가 아니라 부활 이전의 사건이죠. 앞으로 부활이 어떤 모습으로 드러날 것인지를 우리에게 전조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에게 부활은 생명을 주었고요. 또 헤롯과 로마 황제의 권세를 넘어서는, 이 세상의 권력을 넘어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가져왔습니다. 부활은 예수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그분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 또한 여러분 부활의 생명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헤롯은 바로 예수님이 부활한 세례 요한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마태는 오늘 이 십사 장에서 하나님 나라 십삼 장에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 비밀스러운 그런 말로 일곱 개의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신 후에 갑자기 세례 요한의 죽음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미 세례 요한은 훨씬 전에 죽었는데 왜 이 이야기를 이 십사 장에 기록해 놓았을까요? 앞으로 예수님이 어떤 길을 걸어가실지, 예수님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미리 짐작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사람들도 바로 세례 요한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음을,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으로 하면 그 길은 좁은 길이요, 그 길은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길입니다. 세례 요한은 단순히 주님의 오실 길만을 닦으러 온 사람이 아닙니다. 앞으로 닥쳐올 예수님의 운명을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처럼 이제 예수님도 붙잡혀서 결박당할 것입니다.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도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님을 죽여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도 죽임을 당하고 제자들에 의해서 매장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훨씬 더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 철저하게 겸손한 사람이요, 주님을 위한 그림자로 살았던 사람이죠. 세례 요한의 죽음은 허무하고 무의미한 비극적인 죽음처럼 보입니다. 세례 요한은 백성들로부터 절대적인 지지를 받았던 인물이요, 그는 얼마든지 죽음을 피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삶에 죽어야 할 때가 왔음을 알고 스스로 그 죽음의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어린 소녀의 요청을 받아서 헤롯 왕에 의해서 목베어 죽임을 당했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헤롯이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다 완수했기에 하나님이 그를 불러가셨다고요. 사명을 철저하게 감당하고 스스로 순교의 길로 들어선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느니라. 어제 새벽에 우리 박재탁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세례 요한은 하나님 나라의 삶을 위해서 올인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칭찬을 받고 죽음을 맞이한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생각입니다. 분명 세례 요한은 보이지 않는 밭에 감추인 보화, 값진 진주를 발견한 진주 상인과 같이 천국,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자신의 목숨까지도 기꺼이 바침으로 주님 앞에 칭찬을 듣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의 길을 따라 예수님이 오셨고 또한 그의 길을 따라 예수님이 걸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제시해 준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순절을 하루 앞두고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길을 따라가고 있는지 여러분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 고통이, 불안이, 두려움이 가득한 이때 세례 요한의 길, 예수님의 길을 묵상하고 함께 따라감으로 고난 가운데서도 소망을 얻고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그리고 세례 요한을 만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를 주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생명 주신 것에 감사하며 사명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례 요한이 걸어간 길을 깨닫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이 땅에서 가장 귀하다고 여기는 것들까지도 던질 수 있는 담대한 믿음으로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투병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치유와 위로와 회복을 주옵소서. 코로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사 이 상황이 멈춰지고 호전되게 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오늘도 땅끝까지 이르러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종들과 그들의 사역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전 건축의 모든 과정을 통해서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